라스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마할까 나귀로. 할여호 삼남 절에 하나님이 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 Yeah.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와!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진실로 진실로 사랑하셨습니다. Truly truly god loves you. 아멘. 그러므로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소가센히 완애 비 같은 선 for you and me. 누구든지 다를 믿으며 멸망치 않고 perish, 영생을 받답니다. Amen. 그러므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포함으로 말미암아 오 오로롬 핍플 인더월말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No 머리에 다 시간을 쓰시고 양발과 양손에 대모서에 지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옆구리에 창을 맞아 불과 피를 다흘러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쳤을까요? 저와 여러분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모든 죄에 자유를 받습니다. Whoever believes in Him will be saved. 할렐루야. 그래서 는 사우소 코레에서 여러분들에게 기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I'm from Korea to share the Passover, p a s s o v 여러분 선물 받고 싶지요? Do you want the Passover? a r 여러분 예. 선물일까요? What is the most important precious p a s s a r o n in the world? 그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고 구원받는 the Christ is the best p a s s a r o n in the world. 예수를 믿는 처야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일사 l 입을 빌림sin him we will become children of god a n a n g n i o 아두 번째 선물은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 땅에 나갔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또 넘버 넘버 2 베스트 파서봉 is to worship 할렐루야. 그리고 애벨을 드린 다음에 세 번째 선물은 이 세상에 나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